우리 동네 어린이병원
사소한 상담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정말 오랜만에 돌아온 사소한 상담소인데요.
네, 맞습니다.
사실 맞아요.
저희가 약간 휴업을 했죠, 그동안.
<laughs> 그 사이에 상담소 사연은 많이 들어왔는데 저희가 육아와 생업을 병행하다 보니
눈물이. 네. 오늘부터 또 열심히 또 상담하는 걸로 합시다.
네네 네.
화이팅! 네. 자, 오랜만에 들어온 사연 빨리빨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사연은요, 낯가림이 심한 12개월 된 아이에 대한 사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번 달 돌에 접어드는 12개월 여자 아기를 키우고 있는 엄마입니다. 여름 아기라 100일이 넘어서는 추워져서 많이 못 돌아다니고 아기 데리고 멀리 나가는 게 신경 쓰여 외출을 집 근처 동네로만 다녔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유독 낯을 많이 가리는 것 같아요. 200일부터 점점 심해지더니 사람뿐만 아니라 장소에 대한 거부도 심하더라고요. 걱정되는 점은 집에서도 엄마를 붙잡고 놀려고 하고 자주 만나는 이웃들에게는 웃어줘도 절대 안기려고는 안 하고 자기 몸을 만지면 싫어해요. 성장 사진을 찍으러 가서도 문센에 가도 엄마 옷자락만 잡고 있는 사진이 대부분이에요. 진짜 어릴 때부터 외출을 안 해서 그런 건지 아기의 낯가림을 완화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게 있는지 조언 부탁드립니다. 불안할 때마다 안으라고 하는 통에 손목이며 허리며 너무너무 아프고 저도 같이 진땀이 빠져요.
네.
영상은 영유아 검진 때 몸무게 잴 때인데 이거조차 너무 힘들었어서 몸무게랑 키도 제대로 못 재고 나왔어요.
<laughs>
도와주세요 유유 하셨어요.
한번 볼게요.
네.
얼마나 난리를. <laughs> 와, 이건 진짜 난리다, 그죠? 아우, 정말. 그러니까 이게
죄송한 말씀을 하나 드리자면 이렇게 어린아기의 울음소리 너무 오랜만에 들어가지고 너무 귀여워.
네. 좋아 또?
<laughs> 귀여워.
<laughs> 오디오에서 한번 걸러졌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옆에서 들으면은 귀청이 정말 떨어질 것 같아요.
아, 네네. 네. 네. 지금 선생님은 바로 보자마자 지금 약간 어제 들은 것 같은 그 소리에.
<laughs> 저는 <laughs> 네, 맞아요. 이런 친구들이 하루에 한 두세 명은 꼭 있어요.
그쵸. 선생님 자주 보실 것 같은데 이게 이 정도면은 막 극심한 정도인가요?
네. 네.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뭐 이렇게 감기 진료를 보러 오면은 괜찮아요.
아니면은
근데 영유아 검진이잖아요.
네.
그러면 이거 키 몸무게 보러 온 거잖아.
네. <laughs> 네.
네, 근데 이거를 못 재면은 사실 그냥 돌아가는 경우도 있어요.
네. 네, 네.
왜냐면 이걸 제대로 재야지 입력이 되고 입력이 돼야지 결과지가 나오는데 마음대로 적을 수가 없으니까.
네, 네. 네, 네. 지금 이게 결국 못 잰 거죠?
이런 경우에는 부모님한테 여쭤봐요. 아, 애가 너무너무 힘들어하는데 이게 제대로 된 게 아니다.
네. 네.
다음에 한번 다시 뭐 예약을 미뤄드릴 테니까 오실래요?
네.
아니면은 그냥 이거라도 적어드릴까요? 라고 하면은 이제 부모님들이 다시 오는 건 힘들잖아.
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울면서 그냥 그거 적어주세요.
네.
이렇게 하고 가시는 경우가 많아요.
이 영상만 봐서는 이게 낯가림인지 아니면 이제 터치 자체가 좀 아직은 불편한 건지 조금 구분을 하셔야 될 것 같긴 해요.
그쵸. 불편한 건지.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낯선 사람 불안, 낯가림, stranger anxiety는 보통 이제 7, 8개월부터 생기기 시작합니다.
맞아요. 그쵸. 예.
낯가림이 생기는 거는 발달 과정에서 굉장히 자연스러운 거죠. 왜냐하면 친숙한 사람을 알아채고 낯선 사람은 저 사람은 새로운 사람인데 저 사람 뭐지? 이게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맞아요.
생존을 위해서 이게 낯선 사람과 친숙한 사람을 구분할 수 있어야 아이가 잘 살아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낯가림이 있어야 되는 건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이게 점점 점점 조금 구체화될 수는 있겠죠. 처음에는 사실 형체를 잘 모르다가 점점 엄마의 형체, 아빠의 형체를 알게 되고 완전히 큰 사람이나 안경 끈 사람, 아니면 목소리 톤이 완전 다른 사람, 이런 분들한테는 조금 더 낯가림이 심할 수가 있는 거죠.
아니면 안경 쓴 사람. 다른 사람. 그리고 아이마다 이게 정도의 차이가 있잖아요.
다르죠. 그래서 이거는 타고나는 기질의 영향을 만 3세까지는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네.
사실은 뭐 초등학교 저학년까지만 해도 이 기질을 어떤 자신의 의지나 성향으로 완전히 노력하고 바꾸기는 쉽지가 않아요.
정말. 쉽지 않죠. 사실 바꿀 수가 없죠.
네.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기질이라고 하는 거는 나의 정말 생물학적인 특성, 기질적으로 어떤 외부 자극에 대한 역치가 낮은 아이들.
<laughs> 네.
그러니까 외부 자극을 다른 친구들보다는 더 세게 느끼는 애들은 그 적응하는 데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릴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러면 이제 낯가림은 자연스러운 일이다. 근데 이제 정도의 차이는 있다.
네. 네.
여기까지는 이해가 너무 잘 돼요.
네.
근데 이제 낯가림이 정말 우리 친구처럼 심한 친구 아니면은 불편함을 아주 민감하게 캐치하는 친구 같은 경우에는 계속 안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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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가 이제 돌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시간이 필요하죠. 그러니까 낯가림이 7, 8개월부터 시작이 된다는 거고, 엄마 옷자락을 붙들고 있고 이런 거는 이제 조금 있으면 분리불안이 또 심해지는 시기거든요.
그쵸. 맞아, 맞아.
분리불안은 주 양육자하고 떨어지는 것을 싫어하는 거.
그래가지고 화장실도 못 가.
그러니까
화장실은 항상 문 열어놓고 해야 되고.
여기도 보면은 엄마가 집안에서도 계속 안아주고 해야 된다.
계속 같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근데 안아주는 걸로 계속하면은 계속 안아주셔야 되니까 붙어는 있지만 안아주진 않고 몸을 부비는 정도로.
네. 눕는 거 어때요?
그래, 눕는 거 괜찮죠.
그냥 들어 누워버리는 거.
집에서는 누울 수 있고 문센에 가면 엄마 옷자락을 잡고 있다. 그럼 엄마 옷자락 잡고 있어도 어느 정도 안정은 된다는 거잖아요.
근데 옷이 길어.
<laughs> 늘어나도 되는 돈 이런 거를 있고, 어쨌든 시간이 답인 경우가 많죠.
<laughs> 맞아. 맞아요.
아직까지는 이게 시작일 뿐일 수도 있다.
맞아요.
그런데 아직 어리니까 다 들어준다고 하고 안아주는 것만으로 우리가 이 아이의 불안을 낮추거나 위로를 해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만져주는 거, 손을 잡고 있는 거, 조금씩 이런 걸로, 그러니까 엄마가 조금 더 살 수 있는 방법으로, 조금 덜한 방법으로 여러 가지로 좀 바꿔는 봐야 되겠죠.
네. 네. 업는다든지 아기띠를 좀 좋은 거를 산다든지 그런 방법들을 쓰는 건 좋고, 낯선 분들을 만나면 되게 무서워하니까 근데 그런 경험을 아예 안 시키는 것도 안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자주 만나되 너무 다가가지 않게.
그렇죠. 네. 그리고 어머님이 너무 안 나가서 그런 거 아닌가 하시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제 지금부터 이제 조금씩 조금씩 나가시면 되고, 이제 나가셨을 때도 놀이터 한 바퀴, 공원 한 바퀴, 그래서 멀리서 인사하고 지나갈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아이가 점점점 익숙해지고 이제 눈에 보이기 시작하고 이제 관찰이 시작하니까 더 이 불안이나 긴장이 올라올 수 있는 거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지금부터 조금씩 조금씩 이 아이한테 노출해준다 이런 마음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은 곳 가도 돼요. 그러니까 이분은 이제 여러 군데 안 데려가서 그런가 이런 일이 생겼나 걱정하시는 그게 아니라 그냥 같은 놀이터라도 매일매일 다른 또 경험을 하는 거니까 거기에서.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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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러면 가면 또 새로운 아이들도 볼 수 있고, 또 처음에는 미끄럼틀만 보였는데 그 다음에는 여기 있는 큰 그네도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갔더니 흙이 보이고.
맞아. 예. 예. 네. 네. 멀리 있는 게 또 보이고.
네.
네.
그렇게 아이 자체의 어떤 외부에 대한 감각적인 반응, 그리고 외부에 적응하는 거는 나이가 조금씩 들면서 점점 더 좋아지니까 너무 자책하실 필요는 없고, 다만 앞으로 조금씩 조금씩 노출을 시켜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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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진료실에서 이렇게
저는 이거는 이제 선생님 꿀팁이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진료를 볼 때는 아이만 딱 진찰하고 빨리 나가는 게 좋습니다.
그쵸?
그래서 이제 다른 보호자분이 사실은 그날은 오시는 게 좋죠. 그래서 빨리 보고 다른 보호자한테 맡기고 엄마는 좀 천천히 상담을 하고 이제 이렇게 해야 진료가 이루어지지, 이제 아이를 막 설득을 시킨다든지 이제 억지로 억지로 이걸 다 물어보겠다고 하면서 막 우는 아이를 억지로 억지로 거기서 계속 울리고 계시는 분도 있거든요.
네. 네.
다들 이제 짜증나 있는 상황이니까 엄마도 너무 힘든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일단은 그런 부분을 조금 염두에 뒀으면 좋겠고요. 이제 애가 불안해하니까 더 불안해하는 보호자분들이 있어요.
맞아요. 같이 초조해하고.
자기도 막 초조해하고 부모님 스스로가 좀 편안해, 아이도 이제 그런 모습을 보고 좀 편안해하는 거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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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그쵸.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신경 썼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렇게 두 돌이 안 된 아이들이 울면 부모님들이 되게 고통스러워 보이니까 빨리 이걸 어떻게 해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많이 드시는데, 사실 나 불편해 불편해 이거지 1분도 안 돼.
네. 네.
지금 14초잖아요. 근데 길면은 30초 1분까지 가겠죠. 또 나오면 빵빵 웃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꼭 필요한 걸 뭘 해야 될 때는 눈을 꼭 감고 그냥 빨리 하고 치우는 게 아이도 편하고 부모도 편하고 그런 것 같아요.
금방 또 잊어버려요. 빨리. 맞아. 접종할 듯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분이 8월에 사실 <laughs> 이걸 주셨어요.
<laughs> 네.
몇 개월이 지났으니까 지금 현재는 어떤 모습인지, 분리불안이 심해졌다면 그런 내용도 저희가 팔로우업 상담 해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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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지금 그 모습도 찍어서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사소한 상담소 사연은 우리 키즈 오피셜 메일로 보내주시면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네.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